새로운 달이 떠오르고 있다.
근데 이러면은 아직 미드가 안 나온 건가? 탈리아가 미드를 갈라나 설마? 아, 탈리아가, 아, 제라스가 미드구나. 룬은 정복자 될 거라서 여기다가 룬은 이렇게 들고 가도록 할게요. 아마 이게 3렙 찍고 맞으면서 싸워도 딜이 잘 나와가지고 할만할 겁니다. 사실 잘 모름. 근데 맞으면서 싸워도 할만은 한 것 같더라고요.
놈들도
깜짝이야. 아, 적어도 제정신은 아닌데? 뭐냐? 야, 저거 백수도 진짜 또라이인데 저거?
난 또
아, 오케이, 됐어, 됐어.
내 다
이 정도는 맞아도 괜찮아요. 아, 아, 아야.
진실을 보지 못하다니.
야, 근데 제라스의 무빙이 좀 수상하다. 뭔진 모르겠는데. 그치. 온 것 같더라. 하지 말자, 하지 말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아무리 봐도 제라스 무빙이 누가 딱 온 무빙이긴 했어요.
거짓말은 이제 그만.
정확했죠, 그리고 실제로. 내가 롤 짬이 그래도
놈들 이제
다 죽을걸, 이 녀석아? 아, 나 이거 라인 어떡해.
밤에
아, 잠깐, 라인이 개 에반데요? 야, 저거 밀지도 못하고 어떡하냐? 아, 탈리아가 밉네 좀.
새롭게 눈을 떠.
야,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였어? 와, 저게 안 죽는다고?
이건 뭐냐? 뭐냐 저거? 아니, 정복자 다이애나도 딜 충분히 잘 나옵니다. 감전이 편하신 분들은 감전 드시면 되고, 난입이 편하신 분들은 난입 드시면 되고.
실망을 말해.
아, 근데 이거는 정확했죠. 제가 딱 상대 mid gank 오는 타이밍 정확히 생각해가지고 이제 그 타이밍에 적절히 흘려낸 다음에 역으로 잡아내면서 이제 이득을 본 거죠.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냥 제 생각에는 다이애나 하면서 이 스노우볼이 굴러가는 타이밍에 안 놓치고 계속 스노우볼을 굴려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음. 제가 생각하는 이 다이애나 할 때 제일 중요한 점이랄까요?
더는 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라스님, 나한테 한 번만 죽어주면 안 돼요? 아, 왜 나한테는 안 죽어주냐? 야, 왜 나한테는? 너무하네. 나한테도 좀 죽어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살 것 같은데 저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그런 건 없다고 하네요. 야, 근데 포탑골드 독식은 좀 맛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한 번에 3,000원, 3,100원 귀환법. 나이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야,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자꾸 죽냐?
난 진실만을 말해.
난 궁은 없다. 궁은 없는데 할 수는 있어. 궁은 없지만 못하는 건 아니거든요. 충분히 세가지고.
학살 중입니다. 감사합니다.
세나의 궁도 좋은 타이밍에 들어왔죠.
더블
아, 좋아요.
킬.
좋습니다.
넌 살도록 선택받죠. 달에게 선택받은 자여.
야, 아, 근데 제라스는 일단 끝나고 무조건 신고다. 이 녀석아, 너 게임 그렇게 하고 리포트 안 당할 생각하는 거면은 양심이 없는 것도 알지. 가는 중? 뭐야 이건.
제압되었습니다.
자, 자, 자.
전장의 지배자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저거 어떻게 안 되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, 좋아요. 아, 수고하셨습니다.
승리. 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야, 이거 제대로 바뀐 거야? 부시 밖에 박힌 거 아니지?
미니언 생성까지 30.
야, 다 보여, 이 녀석아. 아, 아, 드럽게 아프네. 취소, 취소. 갈리오는 못 이긴다. AP hard counter라서. 이거 내가 도망간다고 살 수 있을까? 안 되지 않을까, 이거? 내가 풀이 없어서 도망가도 못 살지 않았을까 합니다. 까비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아, 안 죽어도 되는 각 아니었나? 아, 뺀다. 갈리오랑 여기서 만날 것 같은데. 아, 뭐야, 이건 또.
처치했습니다.
끌어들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 풀 없어요. 이 녀석 풀 없음. Good, good.
학생 중
시야 먹어줄게. 아, 아, 내 궁. 아이, 궁 날린 건 좀 아쉽네. 이번 웨이브 먹고 집 가야 될 것 같은데. 집 가서 방출봉 사와야 될 것 같거든요.
무슨 노예 같으니라고.
아, 이거 나는 좀 힘들 것 같은데.
제압되었습니다.
할만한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쁘지 않았네. 그냥 풀 궁 쓸 걸 그랬나? 뭐야.
아!
난 진실만을 말한다.
아, Q를.
내 뜻은
야, 이게 죽어? 야, 만년설이는 좀 짜증나네.
새롭게
어?
집중하세요.
오케이. 야, 벽 좋았다, 애니비아. 애니비아 벽 기가 막혔네요, 방금. 일단 50이 굉장히 지금 잘 커가지고.
집중하세요.
어?
다이애나
아, 아파, 이거. 갈리오가 안 보이는데, 이거?
평화가 함께하시길.
뭐라라?
흔들리지
나쁘지 않은 건가? 어떻게 해야 되지? 해야 되나? 야, 이거는 씨, 한타가 절대 안 될 것 같은데? 수가 너무 적어서. 깜짝이야. 아니, 용 주고 일단 bottom부터 막아야겠네. 야, 온다. 야, 좀 잘못 싸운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. 으? 난 도망가야 될 듯 함. 다 죽었네? 그냥 나르랑 같이 붙어있을까? 붙어있으면 타워 철거 하나만큼은 기가 막힐 것 같은데? 그냥 나르 쪽에 붙어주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, 거기서 물리면 어떡해!
막을 수 없습니다.
얘들아! 아니, 거기서 물리면 어떡함? 저거 물린 건 개 에바였는데? 야, 일단 타워 먼저 깨, 빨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맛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타워 부셔!
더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빨리 부셔, 그냥.
적의 억제기를
야, 이거 끝낼 수 있나? 나 바론인데?
놈들도 말고
왜 내가 맞나요? 이걸 왜 내가 맞아? 야, 이거 안 되겠다. 안 된다. 이건 빼야 된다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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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그만하고 빼야 돼. 줄 건 줘, 줄 건 줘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다 주게 생겼을지도?
Double kill, triple kill.
아, 안 쫓아오나? 계속 쫓아오는데요? 아, 살았다, 살았다. 아, 이거 안 되나? 잡은 듯함. 얘들아, help, help!
적을
얘들아, help me! 아니, 잠깐만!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나 왜 버려졌냐? <laughs> 안 될 것 같은데?
적을 전설적
야, 씨. 아, 들어가고 싶은데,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. 그냥 딜을 봐요. 딜이 씨, 그냥 끔찍해. 갔어야 됐는데, 피가 너무 없다, 내가.
적을 전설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, 빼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안 빼면 안 될 것 같은데.
적은 전설적
아, 나 피 채우고 오자. 이거는 피 안 채우고 하긴 좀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그냥 원딜 차이가 너무 나버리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아니, 이걸 져야 돼? 아니, 억울하네, 좀.